안녕하세요. 헬로 요리 쿡맘이에요. 오늘의 요리는 크래미치즈 초무침을 만들어 봤는데요. 아이 반찬 해주고 냉장고에 남은 크래미가 있어서 간단한 반찬으로 만들면 어떨까 하고 만들어 봤는데요. 새콤하면서도 달큰한 맛이 크래미와 치즈 향으로 잘 맞아서 맥주 안주로 먹어도 좋을 것 같고요. 밥 반찬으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. 입맛 없을 때 에피타이저 같은 느낌으로 입맛을 돋궈주는 초무침으로 만들어 봤거든요. 오 분 안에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맛있는 반찬 요리니까 영상 놓치지 말고 끝까지 시청해주세요. 저는 원 플러스 원으로 세일해서 구매한 크래미고요. 크래미 종류는 상관없으니까 구입해서 사용해주시면 되세요. 크래미는 총 세 개를 사용해서 결대로 찢어서 준비해주시고요. 잘 찢어지니까 어렵지가 않거든요. 이제 크래미에 양념을 해줄 건데요. 영상 자막에 나오는 비율대로 만들어주시면 되고요. 양념들을 넣고 조물조물 묻혀주시면 맛있는 크래미치즈 초무침이 완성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 냉장고에 넣어서 차게 드시면 더 맛있고요. 크래미 토핑으로 만든 피자 맛이라고 할까요? 먹으면 젓가락을 놓을 수 없더라고요. 적당한 비율로 만든 양념으로 입맛을 돋궈주니까 깔끔하게 먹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은은하게 퍼지는 파마산 치즈 맛이 새콤달큰한 맛에 잘 맞아서 맛이 더 좋거든요. 아이들과 같이 먹어도 좋으니까 쿡맘의 레시피대로 꼭 한번 만들어 먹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시기 전에 구독하기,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세요. 또 보러 오실 거죠?